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오늘은 잠실엘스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주변 세 개 단지들과 실거래 가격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잠실엘스는 워낙 유명한 단지라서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위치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철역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여기가 이 호선 라인 잠실 새내역이고요. 오른쪽은 잠실역, 그리고 왼쪽은 이 호선과 구 호선이 지나는 종합운동장역입니다. 잠실엘스는 바로 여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잠실 새내역과 종합운동장역 더블 역세권이고요. 또한 단지가 워낙 크다 보니까 단지 내에 이렇게 초중고등학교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가 아주 편리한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한강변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녹지 공간도 아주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주변 생활 인프라 등에 대해서는 설명이 더 이상 필요 없을 정도로 서울에서 최상급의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실엘스에 대한 일반 현황을 보면 준공연월은 지난 이천팔 년 구월입니다. 따라서 현재 십삼 년 차 된 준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지 규모는 총 칠십이 개 동 오천육백칠십팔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층수는 십칠 층에서 삼십사 층까지 그렇게 건축이 됐고요. 평형은 이십오 평에서 사십오 평까지 세 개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건폐율은 십육 퍼센트고요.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오 대, 그리고 난방은 지역난방과 열병합을 사용하고 있고 현관 구조는 모두 계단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건설사를 보면 단지가 워낙 크다 보니까 삼성물산, 대림산업, 현대건설, 현대산업개발까지 네 개 건설사에서 공동으로 건축을 했습니다. 다음은 잠실엘스에 대한 평형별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세대수를 보시면 이십오 평은 천백오십 세대, 삼십삼 평은 가장 많은 사천사십이 세대입니다. 그리고 사십오 평은 사백팔십육 세대이고요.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오천육백칠십팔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침실과 화장실을 보시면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는 침실 세 개와 화장실 두 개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십오 평은 침실 네 개와 화장실 두 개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인 재산세를 보면 이십오 평은 삼백팔십구만 원, 삼십삼 평은 사백팔십오만 원, 그리고 사십오 평은 육백사십칠만 원 정도의 재산세가 부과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종합부동산세는 이십오 평이 백일만 원, 삼십삼 평은 이백이십구만 원, 그리고 사십오 평은 오백육십팔만 원 정도의 종부세가 부과되고요. 대략적인 월 관리비를 보면 이십오 평은 십칠만 원, 삼십삼 평은 이십오만 원, 그리고 사십오 평은 삼십오만 원 정도의 월 관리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잠실엘스에 대한 입지 분석을 한 다음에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지난 이천팔 년 구월에 준공을 해서 현재 십삼 년차 준신축이고요. 총 칠십이 개 동 오천육백칠십팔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세 번째, 학군인데요. 단지 내에 잠일초등학교, 신천중학교, 그리고 잠일고등학교가 위치한 학세권이고요. 따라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거주하기 편리하고 선호하는 그런 단지입니다. 그리고 엘스 전체적으로 잠일초등학교와 신천중학교에 배정이 된다고 하니까 이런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번째는 강남, 광화문, 여의도 등 도심 주요 업무지구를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직주 근접의 입지입니다. 다섯 번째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대형 쇼핑몰, 병원, 은행, 학원, 문화시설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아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 편리한 그런 단지입니다. 여섯 번째, 교통인데요. 먼저 전철을 보시면 이 호선 잠실 새내역과 구 호선 종합운동장역 더블 역세권이고요. 또한 단지 주변에 다양한 버스 노선이 지나고 있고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잠실대교 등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일곱 번째는 한강, 올림픽공원, 석촌호수 등이 인접해 있고요. 단지 내에 울창하고 아름다운 조경 등 녹지 공간이 아주 풍부해서 환경도 쾌적하고 산책이라든지 운동하기에 적합한 그런 위치입니다. 또한 동에 따라서 아름다운 한강 조망권도 확보되고요. 여덟 번째는 삼성동 종합운동장 개발 등 주변 개발에 따른 호재와 시너지도 기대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렇게 큰 단지 전체가 평지로 이루어진 것도 잠실엘스에 대한 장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잠실엘스에 대한 평형별 가격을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참고사항을 말씀드리면 오늘 설명드릴 가격은 국토부에 등록된 월별 실거래 가격 중 최고가 기준이고요. 그리고 자료 조사 시점과 시차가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잠실엘스에 대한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을 보시면 작년 팔월에 십구억 삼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했고요. 그 뒤로는 약보합세를 보이다가 금년 들어와서 최고가 수준을 회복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전 작년 사월에 비해서는 이억 육천만 원이 상승했고 현재 전세가는 십억 오천만 원 내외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토지거래 허가제가 시작된 작년 유월 이후로는 거래가 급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말에 이십삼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금년 들어와서 지난 삼월에는 이십사억 오천만 원 거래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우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이십오억 원 시대를 가시권에 두고 있고요. 현재 전세가는 십이억 오천만 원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사월에 비해서는 이십오 퍼센트가 상승한 약 오억 원이 올랐습니다. 삼십삼 평도 마찬가지로 토지거래 허가제가 시행된 작년 유월 이후로는 거래량이 크게 감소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십오 평입니다. 작년 칠월부터 시월까지는 거래가 끊긴 모습을 보였지만 십일월에는 이십구억 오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최고가보다 약보합 수준의 거래를 보이고 있지만 호가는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세가는 십구억 원 수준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잠실엘스 평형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세 개 평형 모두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작년 말부터 금년 초까지는 보합 또는 약보합 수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거래 허가제가 시행된 작년 유월 이후로는 거래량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전망 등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잠실엘스 주변 단지들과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로 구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잠실엘스 이십오 평은 방금 전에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파크리오 이십육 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십팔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얼마 전 삼월에는 십구억 원 거래로 기존의 최고가를 갈아치우면서 이십억 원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리센츠 이십사 평은 작년 하반기에는 거래가 끊긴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금년 일월에 십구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삼월에는 십구억 팔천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다시 쓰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리지움 이십오 평은 토지거래 허가제 이후 작년 칠월부터 시월까지는 거래가 없었고요. 작년 십일월에 십팔억 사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최고가 수준에서 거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 평대 실거래 가격 보시겠습니다. 잠실엘스 삼십삼 평도 마찬가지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고요. 파크리오 삼십삼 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말에 이십이억 원대로 올라섰고 지난 이월에는 이십삼억 팔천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현재 호가도 이십이억에서 이십삼억 원 내외로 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리센츠 삼십삼 평입니다. 지난 일월까지는 이십삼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 얼마 전 삼월에는 이십사억 팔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이십오억 원대로 접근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트리지움 삼십삼 평 보시겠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이십이억 사천오백만 원 거래로 기존의 신고가를 갈아치웠고요. 현재는 이십억 원 중반대에서 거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호가를 보면 높게는 이십삼억 원까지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잠실엘스 주변 단지들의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모든 단지들이 작년에 급등세를 보였고 특히 작년 말부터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단지들이 신고가를 기록하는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작년 유월 이십삼일 토지거래 허가제가 시행되고 또한 지난 이사 부동산 대책 발표 후로는 거래가 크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거래가 줄어든 상태에서도 호가는 빠지지 않고 오히려 최고가보다도 더 강하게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당분간은 거래 부진 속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관망하는 그런 장세가 펼쳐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잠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재건축 규제 완화 움직임에 따라서 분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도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실엘스 또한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최상급의 입지와 삼성동 종합운동장 개발 등 굵직한 호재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평은 이십억 원대, 그리고 삼십삼 평은 이십오억 원대 진입은 시간 문제일 것 같고요. 그동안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소폭의 등락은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꾸준한 매수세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릴 것으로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하지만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매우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은 시장 상황과 정부 정책 등을 면밀하게 모니터링 하시면서 신중하게 접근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